정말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말씀 전했다 이 말이죠. 근데 아무도 안 나오더라고요. 아무도 안 나와.
그냥 아멘하고 끝이야?
전부 다 아멘 말씀 감사합니다. 와, 너무 귀한 사역 정말 기도하겠습니다. 아무도 안 나와요.
어찌 보면은 우리가 교회에서 약간 늘 관객의 입장에 익숙해져 있는 것 같아. 그냥 앞에서 감동을 주는 사람 보고 박수 주고 하고 끝내버리는, 그러니까 관객의 입장에서 그냥. 사실은 교회는 뭐 극장이나 뭐 그런 게 아니잖아. 우리 자체가 교회인 거고 함께 모여 참여를 해서 우리가 뭔가를 하는 것이 교회인데, 어느 순간에 정말 교회의 그 관객의 입장이 돼버린 것 같아, 교인들이. 그치? 예배를 구경하는 사람 좀 씁쓸하긴 하지. 그러니까 은식이도 교회 밖에서라는 표현을 쓰는데 사람들은 이걸 뭐 오해를 해가지고 그런 목사가 교회를 나가서 뭘 하겠다는 거냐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 교회를 말하는 게 아니잖아. 건물 교회를 넘어서서 참다운 교회를 찾아가는 그런 의미에서의 얘기일 텐데, 여전히 사람들은 오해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 교회란, 신앙생활이란 그 교회에서 말하는 어떤 의식, 예식 이런 거를 잘 지키는 게 그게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다. 이렇게 마치 옛날에 조상님 잘 섬기려면은 제사를 잘 정성스럽게 드려야 된다라는 식으로 그렇게 많이들 오해하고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근데 정말 더 마음 아픈 건 뭔지 아니? 그 누구보다도 그 사실을 잘 알 법한 목사님들이 그거를 그냥 눈 감고 있다라는 거야. 교회를 잘 섬기는 신앙을 칭찬하고 오히려 북돋아주고 그러시는 목사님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나는 그게 또 오히려 더 가슴 아픈 점이라고 생각을 해. 사실 그러면은 목사들이야 좋지. 그런 식으로 교회를 오해했을 때 제일 좋은 사람은 사실 뭐 목사들이지. 섬겨준다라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래서 하여튼 우리 김태완 목사님 어떻게 괜찮아요?
샤워하고 머리에 무스 바른 것 같아. 더 멋있어졌어.
<laughs> 우리 지난번에 우리 손 목사님 Pray for You 사역에 대해서 우리 함께 나눴는데 이게 반응이 좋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적인 대화인데, 그러나 우리의 대화 속에서 정말 필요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뭐 손은식 목사님 같은 경우 가까운 사이이고 하긴 했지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진지하게 긴 시간을 걸쳐서 사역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거기에 얽힌 속마음들 이런 얘기들을 이렇게 진지하게 들어볼 기회는 없었잖아요. 없는데 지난번 그런 기회를 통해서 진지하게 들어보니까 사실 저도 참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게, 개인적으로 있었던 어떤 뭐 노방전도라든지 노숙자 전도에 대한 오해도 많이 사라졌고, 그러니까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그 사람들 사이에 그 오해들. 나는 사실 그런 오해들이 신약성경에서 말하는 그 막힌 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막힌 담을 허물어야 하듯이 그런 오해들을 한꺼풀 한꺼풀 밖에 내려가는 작업이 참 필요하다, 귀한 작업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laughs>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예고했다시피 이번에는 우리 김태완 <laughs> 목사님 사역도 제가 내심 궁금했어요. 아니, 뜬금없이 <laughs> 서울에서 대형 교회에서 청년부 목사로서 잘 하고 있다가 또 뭐 할렐루야 축구단, 뭐 이랜드 축구단 해가지고 스포츠 사역 잘 하고 있다가 뜬금없이 제주도에 내려와서 그것도 뭐 홈스쿨링 일을 한다는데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너무 표정도 밝고 목사로서의 어떤 그런 그 뭐라 그럴까요? 뭐 자존감? 그런 게 막 느껴지는 거예요. 교회를 하는 것도 아닌데 왜 저렇게 <laughs> 당당하지? 궁금하기도 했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 저 김태완 목사님이 또 어떤 사연을 거쳐서 지금 제주도에 지금 이 모습으로 와 계신지 그런 사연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겠죠?
너무나도 뭐 평범하고 보잘것없는 변두리에 있는 목사로서 삶을 나눈다는 게 부끄럽긴 하지만 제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 이야기를 <laughs> 나누려고 해요. 저 어렸을 때는 제 주변에 크리스천이 없었어요. 당연히 저희 부모님은 믿지 않는 가정이었고 어머니는 뭐 절에 다니셨던 분이셨고, 그러다가 고등학교 때 친구가 문학의 밤이라는 게 있다고 거기 가자고. 근데 내가 왜 가냐 그랬더니 여학생이 뭐 많다. <laughs> 그래서 한번 가보지 뭐 하고 가서 정말 내 기억으로는 연극하고 뭐 발표하는 여학생만 보고 왔던 기억밖에 없었던 제 삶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게 된 게 우리 형 때문에. 형이 예수님을 안 믿었는데 군대 갔다가 와가지고 예수쟁이가 돼가지고 온 거야. 나는 그때 이제 대학 들어가고 한참 뭐 잘 마시고 다니고 길에서도 가끔 자고 그러다가 집에 딱 들어오는데 형이 찬양을 듣고 막 성경을 읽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이 얼마나 보기 싫던지 형하고 그때 친했는데도 이게 영적인 부분이니까 내가 어떻게 했냐면 형이 그때 이제는 오디오 이제 전축이었지. 그걸로 찬양 테이프를 듣고 있는데 내가 누워서 발로 껐어. <laughs> 듣기 싫단 말이야. 그러니까 형이 이제 막 꾹꾹 참는 거지. 난 듣기 싫어. 틀지 마. 내가 있을 땐 틀지 마. 그러다가 이제 5개월 뒤에 내가 군대 가게 됐지. 형이 군대 입대하는 날 뭔가를 뭐 쪽지를 뭐 써서 뭔가를 하나 줘. 근데 보니까 작은 성경책 있잖아. 신약 성경만 있는. 신약 성경이 시편하고 뭐. 근데 아무튼 그 작은 성경책을 줘. 그러면서 읽어보라고. 306 보충대 입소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마음이 가난해지니까 형이 뭘 준 걸 읽어봤더니 내가 너의 형인데 내가 너에게 나쁜 거 주겠냐. 나의 삶이 바뀐 것처럼 너도 바뀌길 원한다. 꼭 이 힘들 때 성경을 읽어라. 근데 그 생각이 드니까 울컥하더라고.
음,
그래서 그래, 형이 나를 사랑해서 했는데 내가 한번 교회는 가봐야겠다. 그 생각을 하고 신교대를 갔어. 근데 신교대 가서 막 뭐 엄청 굴리더라고.
음.
첫날 밥도 안 주고 내무반에서 막 밤 8시, 9시까지 막 얼차려 시키고. 근데 너무 배고프고. 와, 그 얼차려 받은다 내가 밥 먹는 데까지 서러운데 막 밥도 제대로 못 먹고 10시에 취침하고 자는데 어떤 녀석이 엄마가 보고플 때 하고 부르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형한테 형, 나 성경책 하나 보내줘. 그러니까 이 형은 이제 계속 기도 편지 보내고 복음 편지 보내는데 내가 안 읽었었거든. 형이 놀래서 이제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보일러실 가가지고 막 성경 읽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계속 읽었어요. 그때 제 안에 드렸던 기도가 하나님, 저 군대에서 어려워서 예수님 믿게 됐는데 군대 제대하고 나가면 저랑 술 먹던 친구들 <laughs> 다시 그 세계로 돌아가면 다시 타락할 것 같아요. 하나님 저 지켜주세요. 이게 이제 초신자 때 기도였었어요. 그러다가 제대하고 나서 어머니가 학비하려고 모아두셨던, 등록금 하려고 모아두셨던 돈을 어머니를 설득해서 이제 어학연수를 갔다 오게 돼요. 캐나다에. 그때 94년, 3년, 아, 94년. 거기서 어떤 한국 신문을 보고 있는 아주머니한테 우체국가 어디냐고 물어봤다가 그 아주머니가 친절하게 해주고 혹시 내일 주일날 제가 교회를 가고 싶은데 이 근처에 교회가 어딨냐고 했더니 자기네 교회 조금 멀긴 한데 온다면 자기가 픽업 나오겠다. 근데 그 교회가 아주 작은 교회였어요. 그 교회에 가서 진짜 가족 같은 교회에서 제가 신앙의 ABC를 다시 배워요. 그 교회 공동체의 사랑을 받게 되고 그러면서 6개월을 이제 갔다 오게 돼요. 갔다 오고 나서 그때 이제 저의 믿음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제가 새벽 교대 때 그냥 걱정하는 마음에 했었던 그 기도를 하나님 그렇게 들어주셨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제대하고 이제 와서 정말 장학금 받으면서 공부했어요. 제 안에 이랜드라는, 내가 땀 흘린 결과가 사람들의 주주들에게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어요. 그때 이랜드가 이제 한참 젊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회사였고, 어쨌든 96년 12월에 입사하게 돼요. 그리고 이랜드에서 열심히 일했어요. 진짜 열심히. 그래서 저는 visionary, business missionary 해가지고 그런 비전을 품고 열심히 일했는데, 이게 일과 신앙이 완전 분리된 거야. 크리스찬 회사였는데도 불구하고. 교회에서는 너무 좋은데 이 삶의 현장에서 일이나 성과나 이런 거에 막 이랜드가 유명하잖아요. <laughs> 일이 많은 걸로. 근데 이 간극을 채울 수가 없어서 굉장히 괴로웠었어요. 근데 제 안에 또 연약함이 있고 초신자다 보니까 율법적인 신앙이 굉장히 좀 강했어요. 제 안에 항상 저를 자책하고 죄책감에 짓눌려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제가 도전하고 싶은 마음에 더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에 이제 국제 비즈니스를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공부를 하고 그걸 마치고 기도할 때 이랜드 부장님이 저를 기억하고 콜이 왔어요. 그게 이제 푸마라는 스포츠 브랜드 회사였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푸마라는 스포츠는 이랜드에서 가장 꼴찌 브랜드였어요. 이걸 없애 말아야 하는 브랜드였는데 그때 본부장님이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는데 기존의 직원들은 다 패배의식에 젖어 있고 누군가 새롭게 일할 사람이 필요했는데 태완 씨가 생각났다 하고 제안이 온 거예요. 스포츠 마케팅에 대한 자리를 제시해서 제가 가게 됐죠. 갔더니 회사 분위기가 완전 패배의식에 가득해 있고, 야, 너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왔냐 그런 분위기. <laughs> 지금 여기는 오늘 내일 하는 브랜드인데 여길 왜 오냐. 저를 아는 선배도 다른 데 가도 거긴 가지 마라 했는데 저는 그것도 몰랐죠. 근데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마케팅을 맡게 됐고 그때 월드컵 마케팅을 맡게 됐는데 인원도 없었고 자기 코가 석자였어요. 근데 저는 이제 갓 대리 단 제 입장에서 마케팅 전체 팀장 역할을 한 거죠. 근데 의욕이 앞섰으니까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근데 웬걸요. 이제 알아보니까 너무 늦었던 거야. 다른 경쟁 브랜드들은 다 모든 걸 선점했고 그 다음에 다른 경쟁 브랜드들은 태스크포스 팀을 해서 막 20, 30명이 막 이런. 근데 제 안에 좌절이 들더라고요. 할 게 없는 거야, 할 게. 예산도 너무 조금 했고. 그래서 제가 쳐내는 일은 바늘구멍으로 쳐내는 것 같았고, 해야 될 일들은 드럼통으로 들어오는 것 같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두려워지기 시작했고, 제가 그냥 무모하게 막 의욕만 갖고 덤볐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두려워졌고, 완전 그때 절망에 빠졌었죠. 그 깊은 상황 속에 이제 회사의 기도실이 있었는데, 그때 어느 날 가서 그래서 펑펑 울었어요. 하나님, 저 너무 두려워요. 제가 할 수도 없는데 이 일을 맡았고, 저 때문에 이 회사가 전체적으로 큰 피해를 줄 것 같아요. 하나님, 저 도망가고 싶어요. 막 울고 있는데 제 마음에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들었어요. 너의 능력은 몇이냐? 저의 능력은 100이라면 10도 못할 것 같아요. 10 정도 하면 할 것 같아요.
그래, 내가 너를 10의 능력을 하라고 너를 맡긴 거지 너에게 100을 요구하지 않았다. 너에게 나는 누구냐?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들렸어요. 하나님이죠. 근데 왜 너는 나한테 맡기지 않냐? 나에게 구하지 않냐? 나에게 요청하지 않냐? 제가 이걸 다 처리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은 일 따로 신앙 따로 했어요. 일은 내가 열심히 하는 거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제 안에 드는 마음은 10만큼은 네가 최선을 다해.
음,
그리고 나머지는 나에게 맡기려. 그리고 제 안에는 이제 사람들한테 요거도 먹는 게 두려웠어요. 막 뻥크내고 막 이런, 왜냐하면 독일 본사도 계속 월드컵 마케팅의 리포트를 보고해라. 이랜드 그룹에서도 또 본부장님도 다. 근데 저는 할 수도 없는데 제 능력으로는 이제, 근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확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시고 내가 이룰 것이라는 마음을 확 주십니다. 그러면서 제가 기도실을 한 3시간 만에 나왔어요. 예, 나오고, 예, 내가 해야 될 일을 우선순위를 세웠더니 한 열 몇 가지 냈는데 딱 위에 한 가지만 이제 하기 시작한 거예요. 나머지는. <laughs> 이제 그때부터 하나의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이제 모든 선수, 축구 선수, 대표 선수들이 다른 브랜드와 계약을 맺었었는데, 안정환 선수 매니저가 <laughs> 연락이 왔어요.
음,
팀장님, 안정환 선수 매니저입니다. 원래 정환이가 나이키의 메인 모델이었는데, 그때 이제 뭐 히딩크가 안정환 선수가 이탈리아에서 주전으로 못 뛰고 그러다 보니까 뽑는다 안 뽑는다 그런 이야기가 있어서 나이키에서 메인 모델을 설기현으로 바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존심만 세워준다면 푸마 계약하겠습니다. 그전에는 막 찾아다녀도 없었던 게 이제 연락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대표이사님을 설득했죠.
음.
안정환 선수는 뽑히지 못하더라도 모델로서 가치가 있다 하면서 또 어떤 마케팅 에이전시 팀장이 찾아왔어요. 팀장님, 제가 나이키랑 3년 동안 한 프로젝트인데 나이키가 갑자기 방향을 바꿔서 이걸 거절했습니다. 푸마에서 이걸 한다면 저희가 더 열심히 그리고 더 좋은 조건으로 해드리겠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고 싶어도 못했던 거를 잔뜩 계획 세워가지고. 그래서 제가 좀 재는 척하고, 아, 우리도 예산이 빠듯한데 한번 고민해보고 연락 줄게. 속으로는 <laughs> 주여. 그리고 이제 그때 광화문에서 막 거리 응원했었잖아요. 우리는 뭐 완전히 뭐 늦어서 뭐 주요한 곳은 다 뭐 웬만한 기업들이 다 차지했어요. 근데 우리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갑자기 그 마케팅 이 팀장 아침에 전화 와서, 팀장님, 오늘 프로야구 연맹에서 한국 경기가 월드컵이 있는 날은 프로야구를 쉬겠다고 합니다. 잠실로 가시죠. 가자. 해서 이제 최초로 야구장에서 축구 이벤트가 열렸는데 저희가 7번을 거기서 이제 팬페스트라고 하거든요. 팬들 모아놓고 전광판으로 보면서 단체 응원하는 게. 근데 그때 온 인원이 지금까지 그때까지 잠실 야구장 최다 관중 기록을 7번 다 깼어요. 막 3만 2천 명, 3만 5천 명. <laughs> 그래서 7번 경기가 총 30만 명이 왔고, 그때 이제 브랜드를 알리고, 또 홍보하고, 티켓을 홈페이지를 통해서 받게 하고, 매장을 통해서 받게 했더니 막 사람들이 홈페이지에 들어오고, 주변에 매장들을 찾게 되면서 매출이 올라가고, 그 외에도 굉장히 많았어요. 너무 많은 사례들이 일어났고, 월드컵 끝났을 때 경영학과에서도 그렇고 많은 전문가들이 푸마가 가장 최고의 월드컵 마케팅을 한 브랜드다 하고, 어떤 대학교 경영서적에서는 마케팅 케이스 스터디로 실리기도 하고 인터뷰도 오게 되고, 그리고 저희가 매출이 300%가 성장하고, 그 연말에는 보너스를 1100%가 나왔어요. 근데 어쨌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일터에서도 경험을 했었어요. 제가 고백했어요. 이거는 하나님이 하신 거다. 인간으로서는 인간에게 여기서 나올 수 없다. 그리고 회사는 그 다음에 매출이 100억 하던 회사가 3년 만에 2,500억이 매출을 올리게 되고, 이런 데에서 이제 최고의 매출이 되고, 근데 그런 성공을 거두면서 제가 이제 위치가 높아졌죠. 되게 젊었는데 이런 스포츠계나 마케팅계에서 약간은 VIP 대접도 받고, 그렇게 막 사람들이 막 찾아오기 시작했고, 근데 허무하기 시작했어요. 그 자리를, 그런 걸 경험하고 나니까 소위 말하는 사람들이 다 부러워하는 위치에 있게 된 거예요. 완전 없었던 자리에서. 근데 그때 제 안에는 말할 수 없는 허무함이 이 안에 있는데 너무 괴로운 거예요. 이게 뭐지? 전에는 쳐다도 안 보고 연락해도 전화도 안 받던 사람들이 막 전화하고, 팀장님 뭐 어디 어떤 이벤트나 이런 데 VIP로 초대하고, 어디 가면은 막 그 회장님 자리 같은 데 앉으라고 그랬는데, 3년이 지난 후에 제가 35살이 넘어가는 해, 그때 제가 힘들었던 게 제 미래를 그려봤을 때 CEO가 되고 임원이 되고 좋은 차와 좋은 집과, 저희는 가난했기 때문에 그게 제가 예수 믿기 전까지 꿈이었었어요. 근데 그것을 그려봤는데 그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제 가슴을 뛰게 하지 못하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지 않은 생각이 들려오면서 마치 이렇게 줄이 끊긴 연처럼 막 그래서 이게 뭐지 하면서 그걸 알려고 해도 알 수가 없었어요. 3년을 방황하고 그러다 이제 35살 되는 해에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유학을 가든지 뭘 해야 되는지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저희 아내가 일하던 모퉁이돌 선교회라는 선교학교에 아내가 초대를 했었어요. 거기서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 같이 제가 기도하는데 하나님 저를 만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제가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다가가기에는 부족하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 너무 흰색 옷을 입고 있고 <laughs> 나는 너무 때꾸중물이 많은 옷을 입고, 그러니까 이걸 닦으려고 해도 또 다른 데가 또 지저분해지고, 하나님 제가 조금 깨끗한 다음에 갈게요. 근데 왜 또 묻지? 또 갈게요. 이런 갈망에 막 너무 막 답답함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저희 이제 첫째 아이가 태어나서 이제 막 아장아장 걸을 때였는데 기도 속에 그 아이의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제가 양복 입고 퇴근하고 집에 왔을 때 밥 먹다가 아빠 하고 달려오는데 얼굴에 막 여기 밥풀도 묻어있고 음식 찌꺼기 묻어있는데 막 달려오는데 제가 이렇게 거절하는 게 아니라 그 아이를 꼭 옷이 지저분해지던 꼭 안고 이렇게 닦아줍니다. 근데 그 장면 뒤에 하나님께서 팔을 벌리시고 다가오시는데 제가 하나님께로 갔더니 저의 더러움이 하나님을 더럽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깨끗함이 저를 깨끗게 하는 그 경험을 하게 되면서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시는 그 복음의 은혜를 그때서야 이제 제가 처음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그때도 지난번에도 잠깐 얘기한 것처럼 그 다음날 기도하는데 이제 또 그런 모습들이 떠올랐어요. 정말 저랑 가까이 지내는 큰 영향력이 있었던 에이전시의 사장 대표였는데 웃으면서 좋은 차가 서더니 제 앞에 그 사람이 내리더니 다가와서 웃으면서 저한테 악수를 하는데 저도 악수를 반가워서 하는데 그 속에 시커멓게 말라버리고 타버린 동굴 속에 있는 말라비틀어진 아이가 쪼그리고 울고 있는 걸 보는데 그 사람의 영혼이라는 거를 하나님 보여주셨어요. 직감적으로 알게 되었어요. 제 안에 말할 수 없는 그 사람의 아픔이 신기하게 그대로 전이가 되면서 막 너무 고통스러워서 울면서 기도했던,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야 된다는 그 마음을 주셨어요. 근데 구체적으로는 몰랐어요. 근데 그 마음을 품고 나니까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그럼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고 선교학교 갔다 온 다음에 아내랑 이제 계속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살리는 그 사명에 부르신다라는 그 콜링을 아내랑 저랑 한 15일 정도 지났을 때 같은 날 받게 돼요. 그리고 그럼 순종하겠습니다 했는데 두려워지기 시작했죠. 그냥 부모님도 연로하셨고 형은 사역자, 여동생은 어려움이 있었고 제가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supporting을 하는 시기였는데 저마저 이제 하나님께서 그때 말씀하신 것처럼 순종의 문제다. 계산해서 갈 것 같으면 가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그럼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신학을 준비하게 됐고 2006년에 이제 들어가고 형님하고 연식이 만나고 그렇게 신학교 공부하면서도 제가 또 한 발을 걸쳤었어요. <laughs> 학비도 하고 이렇게 하려면 경제적으로 좀 뭔가 있어야 되지 하고 회사에서 이제 매장을 제안했을 때 덥석 물었어요. 아, 하나님 이렇게 도와주시는 거예요. 근데 매장이 그때가 푸마가 전체적으로 잘 될 때인데 제가 맡았던 매장들은 다 안 됐어요. 그리고 가지고 있던 돈 다 날리고 빚진 상태에서 70만 원 받는 교육전사로 청년부 사역을 가게 됐어요. 근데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걸 경험하고 이제 사역을 시작하게 됐죠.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걸 경험하게 하죠. 그래서 동학교회 청년부 사역을 하게 됐고, 그때 정말 제 인생에 너무나도 소중한 그 청년들을 만나게 돼요. <laughs> 근데 정말 기쁨으로 사역을 했고, 청년들과 그 안에서도 많은 커플이 생겨서 지금 가정들을 이루었고, 동학교회에서 졸업할 때 청년부 전체를 책임하는 그런 전임 전도사의 사역을 제안받았는데, 그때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현장에서 고민하는 사람들, 영혼들을 돕고 싶다라는 마음을 주셔서 결국에는 이제 제가 일터 사역에 헌신하게 됐고, 그러다가 할렐루야 축구단 사역을 돕게 됐고, 제가 스포츠 마케팅을 했기 때문에 거기서 사무국장하고 구단 목사를 하면서 젊은 청년들을 이제 가르치고 세워가는 사역을 하다가 스포츠 사역을 만나게 됐죠. 글로벌 스포츠 사역을 하나님 어떻게 일으키고 계시는지, 스포츠라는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 어떻게 전통적인 선교 마케팅에 대해서 사람들을, 특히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지를 보게 되고, 이제 그 사역에 헌신하게 되고, 할렐루야 축구단을 프로 구단으로 승격시키는 작업을 하게 됐어요. 그 이랜드의 후원을 받아서 하려고 이랜드를 연구하고 이 구단을 연구해서 어떤 모델들을 만들고 제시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되질 않았어요. 근데 다른 우회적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그 전체적인 기획과 그런 작업을 하게 하셨고, 할렐루야 축구단을 프로로 올리고 저는 어떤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또 나오게 돼요.
나오고 1년을 좀 쉼을 갖다가 이제 이랜드 그룹의 회장님이 보자고 해서 봤는데 축구단 창단에 대한 생각을 갖고 계셨었어요. 전 몰랐어요. 근데 뭐 축구단에 대해서 물어보길래 제가 다 대답해 드렸어요. 왜 대답할 수 있었냐면 할렐루야를 이랜드 그룹 스폰서로 해서 프로화 하려는 계획을 2, 3년을 준비했기 때문에. 근데 그때 이제 회장님께서 이제 콜을 하셨고 저는 다시 회사에 가고 싶지 않았는데 하나님 기도하는 과정 속에 부르셔서 가게 됐고 1년 정도 창단 작업을 하고 첫 해 2015년에 서울 이랜드 프로축구단의 초대 단장으로 팀을 이끌게 되죠. 기틀을 세우고 뭐 선수단 구성부터 모든 사람들 구성하고, 그리고 저는 이제 다음 세대에 대한 비전을 갖고 이제 내 역할은 여기까지다 하고 내려놓고 나오게 되죠. 뭐 1년 정도는 이제 어드바이저 역할을 하긴 했는데 김포에서 그냥 조그만 정말 코딱지만한 풋살장에서 축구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다 생각하고 이제 파파풋볼, 이제 아빠의 마음으로 아빠들이 가르치는 축구 교실에서 파파풋볼이라는 걸 시작해요. 근데 거기에 저는 축구만을 가르친 게 아니라 라이프 코칭을 가르치고 성경적인 메시지를 가르치면서 아이들의 변화를 보고 이제 부모들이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고, 회원이 한 100 몇십 명까지 늘어났어요. 할렐루야 시절에 함께했던 코치가 이제 같이 합류해서 그 코치랑 같이 했었고, 그리고 제가 2018년도가 이제 중요한 해인데, 2018년도에 제가 세 가지 사역을 하게 돼요. 교회로서는 가정교회를 개척을 하게 되고, 축구교실을 김포에서 그때 당시 가장 큰 축구교실을 인수하게 돼요. 그것과 동시에 제가 FCA라는 미국의 큰 스포츠 사역단체가 있어요. 그 사역단체가 한국에 이제 사역을 런칭하려고 할 때 제가 이제 초대 대표로 청빙을 받게 돼요. 근데 저는 솔직히 한 가지도 다 제대로 할 수 없어서 포기하려고 했는데 세 가지를 다 동시에 하게 됐어요. 근데 정말 열심히 했어요. 접시 돌리기 할 때 있죠. <laughs> 이거 돌리다가 <laughs> 이거 돌리고 그러다가 축구교실도 안정화되고 이 FCA라는 스포츠 선교단체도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기틀을 잡고, 물론 그때 또 돕는 많은 분들이 있었지만 이제 되고, 그다음에 교회도 네 가정이 재밌게 모이고, 근데 11월 달에 하나님께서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모든 사역을 스톱시켰어요. 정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방법이다. 아무리 생각해도 인간의 방법으로는 나을 수 없는 축구 교실도 넘기게 되고 이 FCA라는 사역 단체도 내려놓게 되고 하나님께서 모든 걸 스톱시켰어요. 그때 제가 이제 독감에 걸려서 아픈 상태였는데 제 안에는 혼란스러움이 있었죠. 근데 그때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제가 정말 좁은 길 걸어온다고 생각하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오겠다고 한 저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성적표를 주신 것 같았어요. F. 너는 너 자신을 위해서 살고, 너는 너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아닌데 하나님, 저 좁은 길 걷기 위해서 남들이 가지 않은 그 길 가기 위해서 지금까지 정말 하나님 바라보면서 걸어왔는데요.
음,
너는 너 자신을 위해서 살고. 내가 너를 통해서 일했고 내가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너를 사용하였지만 너는 너 자신을 위해서 살게.
음,
그때 제 안에 엄청난 충격이 왔어요. 저는 저의 삶이 나름대로 좁은 길을 걷고 왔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 이유에 대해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음.